게관위의 뉴 단간론파 심의 회의록 정보 공개 청구했더니 게관위 공정한 업무 수행이 위축되어 회의록 공개 못한다. 이의 신청으로도 뚫리지 않는 게관위 철벽 방어. 회의록 감추기 급급한 게관위 국민의 알 권리에 응해야 과정을 공개하지 않아야 더 공정해진다는 행정심판. 2017년 게임 전문 매체 게임메카의 김영훈 기자가 한국의 게임 검열기관 게임물관리위원회를 대상으로 이상한 검열 결과에 대한 정보 공개를 요구했던 추적 기사입니다. 일반인도 아닌 기자가, 그것도 게임 전문 매체의 기자가 모든 법적 수단을 통해 몇 달을 매달렸는데도 못 열어봤습니다. 게관위 역시 모든 법적 수단을 총동원해서 그 회의록 공개를 필사적으로 거부했거든. 심지어 행정심판으로도 그 회의록은 열어볼 수가 없었는데요. 사기업도 아닌 국가의 행정기관이 왜 이렇게까지 해야만 했을까요? 국가안보나 민감한 정치적 사안도 아닌 그저 게임 하나의 검열 회의록을 엄연히 적법한 절차로 보여달라는 건데 말이지요. 뉴 단간론파 V3, 일본의 스파이크 춘소프트가 개발한 플스베이스의 싱글 게임입니다. 추리형 배틀로얄이라는 독특한 장르인데요. 귀여운 그림체와 달리 상당히 잔인한 표현이 많아가지고 애들 할 만한 게임은 절대 아니다! 라고 지난 스팀 성인 게임 차단 영상에서 말씀드렸지요. 단간론파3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게임은 시리즈물이고 이 게임에 바로 넉 달 전에 나온 단간론파 외전 절대절망소녀도 그리고 1편도 2편도 모두 게관위는 청불 등급으로 심의를 내준 바 있습니다. 하지만 유독 이 단간론파3에는 등급 거부, 즉 심의를 내주지 않았고 한국의 게이머는 단간론파3를 합법적인 방법으로는 접할 수 없게 됐지요. 미국, 유럽, 호주, 일본, 대만 등 세계의 민간 심의기구들은 물론이고 나치의 역사 때문에 폭력성 검열 제일 빡세기로 유명한 독일에서조차 청불 등급으로 심의를 통과한 이 게임 단간론파3는 왜 유독 한국의 게관위에게는 등급 거부를 당했을까요? 자, 이제 드디어 그 게관위의 두터운 장막을 걷어 7년 만에 그 진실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관위 밀실의 가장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그 뉴 단간론파 V3 등급 거부 사태의 검열 회의록을 G식백과가 최초로 민간에 공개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기자도 실패했고 행정소송도 안 먹히던 그 검열 회의록을 한낱 민간인 게임라카 따위인 제가 어떻게 손에 넣을 수 있었을까요? 제가 그 말딸 패러디 성상품화 사태 때 이병진 의원 건드렸다가 민주당 관련 갤러들한테 이찍일배라면서 아주 갈기갈기 찢겼었는데요. 자, 그래서 그분들 무서워서 이번엔 살짝 밸런스 한번 맞춰보지요. 역대 최다 게임법 발의한 대표적 친게임 의원이었던 지난 국회 민주당이었던 이상헌 의원 기억나시지요? 이 양반 억울하게 낙선하고 나서 지금은 강유정 의원실로 둥지를 옮긴 게임특화 보좌관 겜돌이 이도경 보좌관을 통해서 그 게관위 단간론파3 검열 회의록을 입수할 수 있었던 거요. 이런 게 바로 찐 여의도 파워인 것이지요. 감사원한테 적발된 비리 문제랑 밀실 검열 문제 뭐 등등 해서 전에 그 문체위 국정감사 때 게관위원장 소환됐었잖아요. 그때 국감용 자료공개 요청으로 이 회의록이 어렵게 입수된 겁니다. 역시 10월 국감 시즌에 금배지는 무적이요 무적. 가을 전어, 가을에 풀토도 씹어먹었어 아주 그냥. 아, 그리고 나 이찍일베라돈님들이요, 이번엔 국힘당적의 전 게관위원장 타겟팅했으니까 그럼 이젠 일찍 좌빨이라고 불러주실래나?
게임물관리위원회에는 30명 정도의 연구원이 있고요. 그 연구원들이 검열 대상 게임을 플레이하고 보고서를 만들어서 9명의 등급위원들에게 제출합니다. 그 9명 중에 1명이 바로 게임물관리위원회의 대빵 차관급 공공기관장인 게관위원장이고요. 등급위원들은 그 보고서를 보고 다수결로 그 게임의 등급을 결정합니다. 자, 그러면 그 논란의 주인공 단간론파3를 검열했던 2017년 7월 당시의 회의록을 보시지요. 등급위원 9명 중 1명이 불참해서 8명이 참석한 상황입니다. 16명 중 1명이 유저가 되고 살인사건에 대한 조사를 하고 본인이 살인자가 될 수도 있고 게임의 최종 목표가 학원에서 탈출하는 것입니다. 시나리오가 정당성이 있습니까? 원래 감금된 상태에서 시작되고 상식적으로 탈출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살해까지 하는 것이 이해가 가느냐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용정보 표시에 범죄 표시를 하고 살기 위해서 남을 아무나 살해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게임은 어떻습니까? 잔인합니다. 이름이 표시되지 않고 등급위원이라고만 써있기에 8인 중 어느 등급위원의 발언인지는 알 수 없는데요. 어쨌든 연구원과 등급위원의 서열과 관계가 대화 분위기에서 은근히 드러나는 건 알 수 있습니다. 그지요? 내용적으로 누명을 씌워가며 죽이고 살아남아 승자가 된다는 게 참 그런 게 청소년의 악영향을 주기에 성인 등급으로 성인이 하기에도 무리가 있다고 보입니다. 게임법 1조가 국민경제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고 16조가 위원회 역할, 청소년 보호, 이용자 보호이고 게임을 직접 해본 연구원들의 청불 등급이 적절하다는 조사 결과를 듣고도 연구원들이 제출한 자료화면으로 이 게임을 접한 등급위원들은 회의 시작부터 벌써 등급 거부라고 마음을 굳힌 걸로 보입니다. 이유는 국민경제 발전, 청소년 보호. 아, 근데 항상 참 신기한 게 말이지, 원래 청불인 성인 게임에다가 이제 성인도 못하게 해야겠다 라면서 거기에 갖다 붙이는 이유는 도대체 왜 청소년 보호인 거야? 대보모국가 무적의 방패, 우리의 방패. 추가적인 논의사항이 있습니까? 없으시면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등급 거부 7표, 청소년 이용 불가 1표입니다. 등급 거부로 결정해 주셨습니다. 거부 사유는 무엇입니까? 2014년도에 동일 내용으로 등급 분류가 나갔습니다. 결국 단간론파3는 이렇듯 허무하리만치 간단하게 1대7이라는 일방적인 표결로 등급 거부로 결정됩니다. 3년 전에 비슷한 수위의 전작들은 청불 등급으로 통과됐었다 라면서 연구원은 등급위원들한테 그 등급 거부의 이유를 묻잖아요. 이에 대한 등급위원의 답변이 참 인상적인데요. 위원들이 바뀌었으니까 그것은 참고사항에 불과한 것입니다. 사람이 바뀌어도 같은 수위에는 같은 등급이 나가야 한다 라는 게관위의 일관성 검열 원칙은 그저 참고사항 따위로 전락해버렸습니다. 거부하려면 저는 전원일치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그렇고 둘째는 사유를 정리하고 가야 됩니다. 직원들께 떠넘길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다른 등급위원마저 이렇게 항의성 발언을 하고 있지요. 띡 보고 마음에 안 든다고 일단 등급 거부 때린 다음에 등급 거부 사유 작성 뒤처리를 직원들한테 떠넘기지 마라. 지금 이 자리에서 확실하게 거부 사유 정리해야 된다. 원칙은 다수결이지만 이렇게 이례적인 등급 거부에는 역시 이례적으로 전원일치가 필요한 것 아니냐? 이런 의미의 항의 아니겠습니까? 이 항의하는 등급위원이 아마도 그 1대7에서 유일한 한 표를 행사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지요?
스토리가 살인 조장입니다. 여론도 반신반의합니다. 살인을 미화시키고 정당한 수단처럼 하는 것이 사회적 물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32조 2항 3호를 보면 이 조항에 저도 가장 중점을 두고 사행성, 과도한 폭력은 이유가 안 되고 이 부분입니다. 32조 2항 3호가 거부 사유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게임산업법 32조 2항 3호, 저번 스팀 성인게임 차단 영상에서도 깊게 다뤘었지요. 어떤 게임에 어떤 등급을 갖다 붙여도 다 말이 되게 만드는 그 MSG 미원 같은 마법 같은 법! 범죄, 폭력, 음란 등을 지나치게 묘사하여 범죄 심리 또는 모방 심리를 부추기는 등 사회 질서를 문란하게 할 우려가 있는 것. 즉 단간론파3 하다 진짜 사람 찌를 수도 있으니까 차단하겠다는 겁니다. 사행성으로도 폭력성으로도 등급 거부 수위까지는 아니다 라고 자기들끼리도 말하고 있으면서도 이 게임 하다 진짜 살인을 할 수도 있으니까 막겠다는 거예요. 성인한테도. 아니, 청소년을 보호해야 된다면서 성인한테는 왜 막는 건데? 그리고 이미 일어난 살인의 원인에 게임을 갖다 붙이는 건 많이 봤지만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살인에 갖다 붙이는 건 참 신선합니다. 그죠? 마이너리티 리포트 미래사회가 여기 있었네. 아니 그러면 단간론파 할 수 있는 지구의 다른 나라들은 전부 다 자국민의 생명을 하찮게 여겨서 통과시킨 걸까요? 혹은 한국의 게관위 등급위원들은 한국인들을 유독 살인 욕구가 강한 사이코패스 종족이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이걸 귀여운 이미지로 포장했다는 겁니다. 더 잔인한 상황을 미화시켜 세뇌시킨다는 그 부분 때문에 일본에서도 논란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배틀로얄을 귀여운 이미지로 포장했다는 것, 그리고 잔인한 상황을 미화시켜서 일본에서도 논란이 됐다는 건 일관성 검열 원칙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단간론파 시리즈는 처음부터 잔인했고 처음부터 이런 화풍이었고 그래서 일본에서도 처음부터 논란의 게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한국 포함 시리즈 내내 다들 청불, 성인용 등급을 받아온 거잖아요. 그러므로 잔인함을 귀엽게 포장했기 때문에 등급 거부해야 된다 라는 이유는 그저 거부를 위한 거부에 불과한 거예요. 만약에 그게 진짜 합당한 이유라면 전작들부터 싹 다 등급 거부를 당해왔어야 맞는 거거든. 그리고 세뇌랍니다. 세뇌. 이거 참 되게 기가 막힌 표현인데요. 아까 그 모방범죄 우려라는 32조 2항 3호도 그렇고 게임 검열 등급위원은 우리가 게임을 통해서 살인 의지를 세뇌당하고 있다고 믿는 것 같죠? 총칼 게임을 했기 때문에 칼로 사람을 찔러 죽였다. 전략 게임을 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아내를 죽였다. 배틀로얄 게임을 하면 이유 없이 남을 죽일 것이다. 딱 임요환 아침마당 때랑 똑같은 발상인 거지. 단간론파 심의 거부는 게임이 악임을 인정한 것. 게임메카의 류종화 기자는 2017년 당시 이 회의록을 보지 못하고도 게관위 등급위원들이 게임을 대하는 마인드가 어떤지 베테랑 기자답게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지요? 재투표할까요? 재투표해주세요. 게임이 범죄에 연결된다는 우려의 정도가 현실적으로 나타난 데이터는 없습니다. 아마도 그 한 표 등급위원회 항의로 결국 재투표가 결정됐고 게임이 범죄로 연결된다는 게 근거가 있는 소리냐라며 그 한 표 등급위원은 계속 이의를 제기합니다. 하지만 결국 쾌락살인이고 사이코패스라는 겁니다. 그것에 공감을 느끼게 만드는 게임이 있어서는 안 된다. 반사회적으로 저는 이렇게 정리됩니다. 잠시 off the record 하겠습니다. 14시 27분 녹음 중지.
14시 30분 녹음 시작. 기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추가적인 논의사항이 있습니까? 없으시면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소년 이용 불가 2표, 등급 거부 6표입니다. 이렇게 2대6으로 뉴 단간론파 V3의 한국 등급 거부가 최종 확정됩니다. 당연히 여기에 신경이 쓰이시지요. 이 3분간의 off the record. 도대체 무슨 대화가 오고 갔기에 게관위는 녹음기를 꺼야 했을까요? 당시 현장에 누군가가 폭로하지 않는 이상 영원히 알 수 없겠지만 최소한 추론은 가능합니다. 어떻게? 무엇으로? 단간론파3가 오직 한국에서 등급 거부당하던 2017년 7월 26일 당시 게임물관리위원장이었던 여명숙 씨의 해명 영상으로부터.
그때 게관위 대가리가 누구야? 그 시작점에. 나야!
자, 당시 인천 동춘동 살인사건으로 민심이 뒤숭숭했고 이를 보도한 그것이 알고 싶다는 하필 그 사건과 아무 상관도 없던 단간론파가 연상되는 자료 화면을 띄웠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나 게임으로 불똥 튈지도 모르는 여론이 무서웠고 그래서 단간론파3를 등급 거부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 바로 여명숙 씨가 말하는 단간론파3의 차단 이유입니다. 동춘동 사건과 그것이 알고 싶다에 관한 이야기, 바로 그 얘기가 녹음기가 꺼진 3분 사이에 등급위원 간의 오고 간 대화였을 거라고 저는 추론합니다. 왜냐면 단간론파3 검열 회의록 전문에는 그것이 알고 싶다 얘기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회의록 전문에는 없는데 본인은 그 얘기를 했다고 말하고 있으니 당연히 없애버린 그 3분 동안 그 얘기를 했어야만이 여명숙 씨의 해명이 앞뒤가 맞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사실 녹음기를 끈 이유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잘 들어보세요. 우리 게관위가 단간론파3를 등급 거부한 이유는 인천 동춘동 사건과 그것이 알고 싶다 때문이었다. 일단 이 한 문장을 머릿속에 깊게 박아 넣으신 다음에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게관위 회의 내용을 다시 떠올려보세요. 쎄한 거 안 느껴지세요? 뭔가 이 찝찝하고 꺼림칙하지 않아요? 회의록 전체를 다 읽어드리는 건 분량상 무리니까 뭐 생략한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중요한 건 안 빼놓고 다 보여드린 거거든. 그래? 회의록 전문을 거의 다 보여준 거라고? 촉 좋으신 분들은 싹 하면서 감 오신다. 그죠? 녹음기가 꺼지기 전 애당초 회의 시작부터 이미 단간론파3는 등급 거부로 이미 굳어진 분위기였고 녹음기가 꺼지기 전 1차 투표에서 이미 1대7이라는 압도적 표차로 등급 거부라고 이미 결론을 내려버렸잖아. 그게 무슨 뜻이야? 만약에 녹음기가 꺼진 3분 동안 동춘동 그 알십 얘기를 했다 쳐도 그 얘기를 하기 전부터 등급 거부는 이미 결정이 나 있었던 거잖아. 뭐야 이거? 동춘동 그 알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등급 거부 때린 거 아니었어? 근데 왜 동춘동 그 알십 얘기 나오기도 전에 이미 등급 거부인 건데? 동춘동 그 알십 때문이라는 여명숙 씨의 해명이 사실이 되려면 이 게임은 일관성의 원칙에 의해서도 이 게임 그 자체의 수위로도 청불 등급으로 통과되는 게 맞다. 하지만 동춘동 사건 시국이라는 특수한 상황이므로 불가피하게 등급 거부를 줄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회의록이 남아있어야 이 앞뒤가 맞는 거 아니야? 근데 왜 회의록에는 동춘동의 디귿자, 그 알십의 기역자도 안 나왔는데도 왜 회의록에서는 녹음기 끄기 전부터 이미 등급 거부로 결정이 나 있는 걸까? 자, 여러분, 이 기묘한 상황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산에 오르는 심정으로 우리 함께 가정해봅시다. 가정 1. 원래는 회의 처음부터 동춘동 그알십 얘기를 계속했지만 나중에 회의록을 조작해서 그 부분을 없앴다. 글쎄요, 이건 국정감사에도 제출된 기관 공문서인데 공문서 위조나 국감 위증으로도 걸 수 있는 큰 문제이기도 하고 굳이? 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게관위와 여명숙 씨는 동춘동 그알십이 등급 거부의 이유였다고 대놓고 말하잖아요. 숨길 생각이 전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회의록에서 그 얘기를 일부러 지울 필요도 없는 거고요. 회의록 자체는 조작되지 않았다고 보는 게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그죠? 가정 2. 녹음기를 끄자마자 갑자기 등급위원들에게 집단 정신착란이 일어나서 심의 통과로 번복됐다가 번복하자마자 불현듯 동춘동 사건과 그것이 알고 싶다가 떠올라서 다시 등급 거부로 재번복됐다. 논리적으로는 말이 된다고 우길 수 있어도 물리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녹음기를 끈 시간이 고작 3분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개소리니까 패스. 가정 3. 동춘동 그알십 얘기를 불순한 의도로 갖다 붙여야 했기 때문에 녹음기를 꺼야만 했다. 보셨다시피, 그리고 류정화 기자가 관통했다시피 게관위 등급위원들이 보는 게임은 악! 게관위 등급위원들이 보는 단간론파3는 쾌락살인 사이코패스 제조기, 게관위 등급위원들이 보는 게이머는 모방살인 취약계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단간론파3의 등급 거부가 결정됐고 국민경제 발전과 청소년 보호, 이것이 바로 그 결정의 근거가 되는 법조항이라고 그들은 말합니다. 아, 근데 도대체 단간론파3를 차단시키면 왜 국민경제가 발전되는지도 모르겠고 애당초 청불게임에 왜 청소년 보호를 갖다 붙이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여튼 근데 이거 자기들이 결정해놓고도 내심 뒤가 캥기거든. 피 튀고 죽이고 하는 게 딱 봐도 정신 사납고 기분 나빠서 자료화면 보자마자 회의 시작부터 딱 등급 거부 분위기를 잡아놨는데, 그래서 분위기 타서 일사천리 1대7로 등급 거부 땅땅땅 돼버렸는데, 근데 질러놓고 나니까 자기들끼리도 이거 영 찝찝하단 말이야. 거부 사유란에 딱 봐도 싸패 게임이라서 이렇게 쓸 순 없단 말이야. 그래서 연구원이랑 그 한 표의 등급위원이 계속 걱정하잖아요. 게임이 범죄로 연결된다는 말씀 그거 괜찮으시냐? 이거 시리즈 이전작들은 청불 등급으로 통과시켰는데 어쩌려고들 이러시냐? 등급 거부 사유를 그냥 이런 식으로 넘어갈 거냐? 직원들한테 뒤처리 시키지 말고 우리가 확실하게 거부 사유 정리해놔야 된다. 이런 식으로 계속 항의가 나왔죠. 저희가 이거 몇 년치 게관위 회의록들 다 뒤져봤는데요. 회의 분위기 이러는 거 쉽게 안 찾아집니다. 그러니까 녹음기 끈 것도 그렇고 이 단간론파3 회의 이거 되게 이례적인 분위기였다는 거예요. 이대로 회의 끝내버리면 이거 나중에 좆되겠다 싶었던 거지. 이거 시리즈 이전작은 청불 등급으로 통과시켰는데 어쩌려고들 이러시냐? 그 중에 이게 제일 큰 문제였을 겁니다. 왜? 게임법 32조 2항 3호라는 그 라면 스프 같은 법으로도 설명이 안 되거든. 왜? 만약 쾌락살인 모방범죄가 진짜 문제라면 자기들이 이미 단간론파 전작들을 통과시켜놨으니 자기들이 칼부림 제조기를 이미 사회에 풀어버렸다는 말이 되니까. 혹시 단간론파 3편만 전작들에 비해서 수위가 높았던 건 아닐까? 아닙니다. 1편이 나온 2010년부터 7년간 세계의 심의 결과들이 아님을 증명해 주지요. 딱 단간론파 2가 일본 심의에서 15세를 받았을 뿐 미국, 유럽, 호주, 일본, 대만, 독일 등등등 단간론파 시리즈들은 세계 각국에서 7년 내내 청불 등급이 유지됐어요. 즉 단간론파 3만 수위가 높은 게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 유독 이번 3편만 등급이 다른 이유, 그리고 오직 한국에서만 등급이 다른 이유를 찾아내지 못하면, 아니 만들어내지 못하면 이거 분명히 뒷말 세게 나올 거 아니야? 15세가 청불이 된 거랑 청불이 등급 거부가 된 거랑은 차원이 다르잖아요. 멀쩡히 전작들 잘하던 한국 단간러들이 가만히 있겠어? 2017년에도 트럭이 있었다면 아마 게관위 건물 트럭 3겹으로 둘러쳤을걸? 거부 사유는 무엇입니까? 2014년도에 동일 내용으로 등급 분류가 나갔습니다. 위원들이 바뀌었으니까 그것은 참고사항에 불과한 것입니다. 게다가 이 발언 이거 되게 치명적이고 같은 수위의 전작들은 2014년에 통과가 됐었다는 걸 연구원한테 들어서 인지했음에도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 등급위원은 검열 원칙의 일관성을 스스로 위배해버린 거거든. 등급위원들은 내세울 명분을 찾아내야만 했겠지요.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동춘동 사건에 단간론파 비슷한 자료화면 썼다면서요. 그럼 그냥 동춘동 그 알십에다 짬 처리해버리죠. 라는 발언을 회의록에 남길 수는 없으니 그래서 녹음기를 꺼야 했던 것은 아닐까요? 혹시? 한국에서 엽기적 살인사건이 벌어졌고 공중파의 유력 프로그램에서 단간론파 억까를 했다. 그래서 게임 전체에 불똥이 튀는 것을 막기 위해 우리는 단간론파 3를 한국에서 막을 수밖에 없었다. 이게 결과를 납득할 수는 없을지언정 과정의 개연성은 있는 말이거든. 단 회의록이 공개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그러니 게관위는 이 회의록의 공개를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았어야 했겠죠. 당시 2017년에 게관위원장과 등급위원은 모두 임기가 끝나서 현재의 게관위 인원들은 필사적으로 공개를 막아야 하는 이유도 희미해졌고, 게다가 국정감사 시즌에 게임 특화 보좌관의 요청도 있었으니 그래서 이제서야 이 회의록이 세상에 드러날 수 있었던 건 아닐까요? 혹시? 뭐 단간론팡? 듣보 게임 하나 막힌 거 갖고 말 존나 많네들. 혹시 이러시는 분들 계시다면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한국에서 minor of minor인 단간론파가 아니라 배틀그라운드 같은 메이저 게임으로 예를 들면 바로 와닿으실걸. 사실 단간론파3 회의록은 전부 조작됐고 실제로는 동춘동 그 알심 얘기를 회의 처음부터 했었으며 그래서 여명숙 씨의 해명이 다 진실이었다. 이렇게 게관위랑 여명숙 씨에게 최대한 유리하게 가정해줘도 그래봤자 그걸 배그로 바꿔서 생각해보잖아요. 그럼 그게 얼마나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지 바로 와닿는다니까. 자, 봐봐요. 예시를 드는 겁니다. 군대에서 가혹행위로 인한 참참모 총기 난사 사건이 벌어졌고 그래서 언제나 그래왔듯 국방부에서는 게임 탓하고 있고 뉴스 자료 화면엔 범인이 해본 적도 없는 배그 영상 나오고 있고,
자, 게임 하나가 공중파까지 탔습니다.
근데 이런 시국이라는 이유로 출시가 코앞인 배그2가 갑자기 게관위한테 등급 거부를 당했다고 생각해보세요. 세상에서 오직 한국에서만 배그2를 못하게 됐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거 되게 이상하지 않아요? 수백 명이 몇 년 동안 수백억을 갈아 넣어서 만든 작품이 살인 유발 싸패 게임으로 낙인 찍혀버린 배그 개발사는 얼마나 억울하겠어. 싸패 게임하는 예비 살인자로 낙인 찍혀버린 배그 유저들은 얼마나 억울하겠어. 그 낙인을 차관급 공공기관장, 게관위원장이 직접 찍어준 거라니까. 게임의 사회적 인식이 나빠질까봐 등급 거부했다고? 아니야! 인과를 뒤집으려 드시면 안 되지. 등급 거부 낙인을 찍어서 그래서 게임이 악이 돼버린 거야. 그 범행의 원인은 게임이 아닌 가혹행위였습니다. 게임이 범죄로 연결된다는 과학적 근거도 없습니다. 게다가 범인은 배그를 해보지도 않았습니다. 언론사의 자료 화면이 잘못 나간 것뿐입니다. 이게 게임의 사회적 인식을 지켜주는 말이지.
그래서 저희가 배그 막아드렸습니다.
총기 난사의 원인은 게임이 맞았군요.
이건 그냥 부화내동 낙인질이라니까? 왜 게관위가 앞장서서 게임은 악이라고 낙인을 찍고 다니는데 배그 안 막았다가는 다른 게임들도 힘들어질 수 있었다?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배그의 등급 거부 때려야만 했다? 이거 딱 그 말이잖아.
너 지금부터 범인이라.
딱 배그 너 한 놈만 희생시키면 다 편해진다는 거잖아. G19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길게 배그 예시를 들고 있는지 아세요?
저희가 단간론파 하나 희생해서 게이머분들을 지켜드렸습니다.
이 그럴듯한 변명이 낚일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왜 낚여? 단간론파는 한국에서 초마이너 게임이거든. 내가 안 하는 게임이거든. 근데 이걸 배그 같은 메이저 게임으로 바꾸어서 생각해봐야만이 그 그럴듯한 변명질에 현혹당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다. 왜? 내가 하는, 나와 내 친구들이 같이 하는 게임이거든. 자, 단간론파 개발사는 단간론파3 사태 때 당연히 학을 뗐겠지요. 자기네 개발작은 그 뒤로 한국 발매 사실상 안 하다시피 했어. 그러다 올해 6월에 초탐정사건부 레인코드 한국 발매할 때까지 한국 시장에 마음 돌리는데 무려 7년이 걸렸습니다. 7년. 완전히 돌린 것도 아니에요. 사실 거의 대원주도로 한 거거든. 이걸 옵치, 콜옵, 발로란트 같은 메이저로 바꿔서 상상해보자고. 군대 사건을 이유로 어이없이 FPS가 등급 거부당하는 바람에 총쌈 개발사들이 한국에 학을 떼고 한국 철수해버려갖고 한국에서 총쌈 게임 다시 할 수 있을 때까지 7년이 걸렸다고 생각해보세요. 7년. 문제라는 거 느낌 오시지요? 문제 터졌을 때 만만한 족밥 새끼 하나 개새끼로 몰아서 그 한 놈 희생양 삼아서 모두가 편해지자는 그 방식이 왜 하면 안 되는 짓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바로 자기 자신이 그 희생양이 돼보면 바로 깨닫게 되거든. 혹시라도 단간론파 알바임 하시던 분 계시다면 그 단간론파를 내가 하는 게임으로 한 번만 바꿔서 생각해주세요. 그 상황이 아직도 정상적으로 보이십니까요?
이게 정상적인 겁니다. 여론의 눈치 보지 말라고 하는 것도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런데 단간론파 하나 희생해서 모든 게임을 지키려 했다는 그 얄팍한 변명마저 까고 보니 그마저도 진실이 아니었다는 게 참담한 겁니다. 자, 이게 제일 중요한 궁금한 점입니다. 여명숙 게관위원장님. 나라에 재난이 발생하면 알아서 조심하는 게 맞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말씀이 좀 이상한 게 뭐냐면 이 단간론파3 기사 봐봐요. 물론 해외에서도 큰 사건이 터졌을 때 문제가 될 만한 게임 출시가 연기되거나 취소되는 경우가 없지는 않다. 한 예로 동일본 대지진 발생 시 국민 여론을 의식해 재난을 소재로 한 게임들이 줄줄이 출시를 연기하거나 아예 취소된 바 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정부나 심의기관이 아닌 개발사와 퍼블리셔가 자발적으로 결정한 것이다. 그러니까 국가기관이 일일이 법으로 통제했던 게 아니라 기업이 자발적으로 알아서 발매 연기나 내용 수정을 했던 거잖아요. 애초에 피해자들을 조롱하기 위해서 만든 악의적 게임도 아니고 이미 예정된 출시일에 임박해서 공교롭게 사건이 터진 케이스인데 그걸 뜬금 국가기관이 등장해서 법적으로 출시를 막아버린다? 글쎄요. 혹시 검열 권력을 남용하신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더 이상한 건요, 여명숙 게관위원장님, 단간론파3는 출시가 임박해서 사건이 터진 것도 아니거든. 동춘동 사건이 발생한 날이 2017년 3월 29일인데요. 단간론파3 검열회의는 7월 26일이었습니다.
무려 넉 달 전에 벌어진 사건 때문에 등급 거부 안 당해도 되는 게임에 등급 거부를 때린다? 추모와 애도의 강요가 너무 과한 건 아니신지요? 뭐 위원장님 생각엔 추모에 4달도 부족하실 수 있죠. 근데 그렇다 쳐도 저는 참 이상한 게 말입니다. 원래는 청불로 통과될 게임이지만 시기상 지금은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만약 사실이라면 일단 등급 거부 후 추후 재심의 회의 때 이런 얘기가 나왔어야 맞는 거 아닌가요? 원래는 될 게임이 시기상 지금은 안 되는 거니까 그 추모 시기가 지나면 검열시켜주는 게 맞는 거잖아요. 네, 실제로 회의록에 재심의 얘기가 나오긴 합니다. 유통되면 안 된다는 말을 할 때 확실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바로 재심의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유통 불가로 하기 위해서는 한마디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쉽지 않을 겁니다. 결국 쾌락살인이고 사이코패스라는 겁니다. 그것에 공감을 느끼게 만드는 게임이 있어서는 안 된다. 반사회적으로. 잠시 off the record 하겠습니다. 14시 27분 녹음 중지. 뭐야, 재심의 얘기의 뉘앙스가 기대랑은 전혀 다른데? 이 시국이 지난 후에 재심의를 받으실 수 있게 안내해보자, 이런 게 아니라 도리어 유통사나 게임하는 애들이 단간론파3 재심의 가지고 뒷말 꺼내지도 못할 만큼 확실한 한마디로 찍어 눌러놔야 후환이 없을 거라는 뉘앙스잖아요. 동춘동 사건 추모 시국이랑은 상관이 아예 1도 없잖아. 그리고 그 재심의 가능성 얘기 나오자마자 바로 녹음기를 끄시네. 그 찍어 누를 확실한 한마디를 만들어내시려고 끈 거예요 혹시? 찍어 누를 확실한 한마디 맞긴 하네. 국가의 행정기관이 그 끔찍한 비극을 공식 거부 사유로 공표하는데 어떤 강심장이 거기다 대고 이의를 제기하겠습니까?
고작 넉 달 전에 그 어린애가 그렇게 끔찍하게 죽었는데 이 시국에 외산 전자오락 팔아먹겠다고 이의제기를 해?
고작 넉 달 전에 그 어린애가 그렇게 끔찍하게 죽었는데 이 시국에 외산 전자오락 못하게 했다고 징징거리느냐? 유통사나 게이머들이 게관위 결정에 토달았다간 바로 이런 그림 될 거 아니요. 동춘동 그 알집으로 빠져나가려 했던 1차 해명 영상에서 진화는커녕 여론 더 꼬라박아버리니까 2차 해명 영상에서는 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언제 규정상 문제가 없다 그랬어요? 게임법 32조 2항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모순 없이 논리에 외줄타기 하려니까 진짜 힘드시죠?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런 거야.
단간론파3를 등급 거부한 이유는 동춘동 그 알십 때문이었다. 여론은 무서운 거다.
그럼 규정을 어기고 여론 따라 결정하셨다는 건가요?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냐? 게임법 32조 2항 지켜서 했다.
그럼 규정도 지키면서 여론도 감안하셨다는 거네요?
그치 그치, 맞지 맞지. 내 말이 딱 그거야.
뭔가 좀 이상한데. 아니야, 질문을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야. 딱 체크메이트 외통수를 치시려면 이렇게 질문을 하셔야지. 여명숙 전 게임물관리위원장님, 그래서 동춘동 그 알십이 없었다면 단간론파3를 청불로 통과시키셨을 건가요? 자, 여기서 아니다라는 대답이 나온다면 뭐야, 그럼 동춘동 그 알십은 그냥 핑계였던 거네? 그럼 수위 비슷한 전작들은 되고 여명숙 씨가 등급위원 새로 맡은 3편은 안 되고 그냥 일관성 원칙 족가고 등급위원들 개인 취향으로 등급 거부 때린 거네? 만약 여기서 그렇다라는 대답이 나온다면 뭐야, 그럼 게임법 32조 2항을 어겨가면서까지 통과시켰다는 거네? 위원장님 입으로 그랬잖아요.
32조 2항에 따라서 법대로 막은 거라고. 동춘동 그 알집이 있냐 없냐에 따라 적용되는 법이 막 바뀌나? 결국 법보다 원칙보다 중요한 게 자기 욕 안 먹는 거라는 소리네. 근데 이런 가불기 빌드업 솔직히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이거 당신들 이 한마디에 게임 끝난 거잖아. 결국 쾌락살인이고 사이코패스라는 겁니다. 그것에 공감을 느끼게 만드는 게임이 있어서는 안 된다. 반사회적으로 단간론파라는 존재 자체가 있어서는 안 될 사이코패스 게임이라고 했으면서, 그래서 국가와 청소년을 위해 성인한테도 막아야 한다고 했으면서, 이미 1대7로 2대6으로 등급거부 표결 다 끝내놨으면서 뭔 뜬금없이 어린아이 토막살인 사건을 이유랍시고 갖다 붙이고 있어!
애한테 그렇게 무서운 일이 벌어졌어요. 애한테 얼마나 나쁜 짓을 해놨는지 수의도 똑바로 못 입히고 보냈습니다.
말마따나 그 8살짜리 어린아이의 시신의 수의조차 못 입힐 만큼 그렇게 끔찍하게 세상을 뜬 천인공노할 엽기적인 살인사건인데 고작 자기들 욕 안 처먹겠다고 그걸 핑계거리로 갖다 씁니까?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는 걸 본인들도 아니까 그렇게 이렇게 필사적으로 회의록 공개를 막아왔던 거 아니에요? 본인들이 그렇게 국가적 사명감으로 검열에 임하고 계신 거라면 우리는 단간론파가 반사회적 사이코패스 살인마를 양성하는 대한민국에 있어서는 안 될 게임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이 게임이 어떤 등급을 받았던 간에, 예전 등급위원들이 전작들에 어떤 등급을 줬던 간에 우리 현직 위원들은 이 게임을 등급 거부로 결정한다. 검열의 일관성의 원칙보다, 국제적 통용성의 원칙보다, 보편적 맥락성의 원칙보다 국가와 청소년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우리는 믿는다. 그리고 그 법적 근거는 게임산업법 제32조 2항 3호에 있다. 이렇게 당당하게 검열의 이유를 밝히셔야 맞는 거 아닙니까? 내 기분상 통과는 못 시켜주겠고 그렇다고 뒷말 나오는 건 짜증나고, 그래서 그 8살짜리 어린아이의 비극을 당신네 게임 검열의 이유랍시고 갖다 붙이는 게 맞아요? 도대체 누가 사이코패스야? 게관위가 이 회의록을 방어하는데 끝까지 성공했다면 여명숙 게관위원장님은 어땠을까요? 이 맹목적 게임 탄압의 한국 사회에서 게임의 사회적 위상 추락을 막기 위해 양질의 게임에 눈물을 머금고 등급 거부를 줄 수밖에 없었던 그런 비운의 검열 기관장으로 끝까지 코스프레 하시진 않았을까요?
단간론파 팬분들께서는 어느 정도 위로가 됐으면 합니다.
제 말이 틀렸다면 개수작TV를 통해 꼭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 말 있으면 영상으로 해. 당신 유튜버고 나도 유튜버인데 유튜버의 싸움을 합시다. 신사답게.
스팀에는 포르노 수준의 게임이 많다. 제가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다. 제가 그렇게 도덕적이지는 않지만 역겨움을 느낀다. 게이머들은 우리를 비판하겠지만 그런 게임이 한국에 들어온 것을 두고 볼 수는 없다. 이건 현 게관위원장 김규철 씨의 국감 발언입니다. 니들 게이머들한테 욕 처먹더라도 내가 개인적으로 역겨워서 막아야겠다. 한국만 금지라서 문제라고? 이슬람에서도 되는 게임을 왜 막냐고? 글로벌 스탠다드 어디 갔냐고? 중국처럼 글로벌 IT 서비스들 한국 철수하면 어쩌냐고? 여기는 내 나와바리고 그래서 통제는 내가 한다. 싫으면 한국 땅에서 꺼져! 라는 기분 제일주의, 나와바리 통제론은 역대 게임물 관리위원장들의 전통인 듯합니다. 그죠? 그래도 현 게관위원장님은 욕 안 드시려고 가면 쓰시진 않으시네. 상남자예요, 상남자 아주. 그리고 이거 중요해요. 이 현 게관위원장의 역겨운 스팀 게임들이 많다는 발언을 갖고 게관위원장은 스팀이 역겹다더라 이렇게 framing 할 필요는 없습니다. 실제로 취향 없는 사람이 보기엔 불쾌할 만한 게임도 있는 건 사실이니까. 하지만 자기 개인 취향이 아니라는 이유로, 그래서 역겹다는 이유로 그걸 자신이 거머쥔 권한을 남용해서 법적으로 막아버리는 게 그게 진짜 문제 아닐까요? 그래서 게관위원장은 스팀이 역겹다더라 이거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아. 검열기관의 수장이 가진 개인 취향에 따라 한 국가의 컨텐츠 허용 범위가 달라진다는 이 현실이 역겹다. 내 취향이 곧 국가의 취향이라는 그 권력의 독선이 가장 역겹다. 게등위, 게관위 이전에 영등위가 게임을 검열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당시 개신교 장로 권소장이 게임 검열의 네임드였지요. 게임 때문에 얼굴은 사람인데 뇌는 짐승인 아이들이 있다. 카트라이더에도 청소년 불가 등급을 때려야 한다. 교회가 힘을 쓰면 반규범적인 대중문화로부터 우리 사회를 지켜낼 수 있다. 대중문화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하자. 이 싸움에 동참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질수록 우리는 문화전쟁에서 문화 생산자들보다 우위를 점할 수 있고 우리가 원하는 문화가 생산되도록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셧다운제가 불만인가? 그럼 투쟁을 해서 법을 만들어 대처하시라.
Amen.
과거에 한국에선 이런 인간들한테 도장을 받아야만 게임을 낼 수가 있었어요. 20년이 지난 지금 게임은 놀라우리만치 변해왔습니다만 도장 찍어주는 사람들은 그닥 변하지 않은 듯합니다. 아니, 얼마나 변하냐가 문제가 아니라 2024년 대명천지에 아직도 이런 검열기관이 존재한다는 것 그 자체가 문제겠지요. 그러면 해외 얘네들은 뭐냐고요? 이거 다 사전검열 국가기관 아니고 사후관리 민간기구거든. 셧다운제가 불만인가? 그럼 투쟁을 해서 법을 만들어 대처하시라. 네, 그래서 금배지들 열심히 조련해서 강제적 셧다운제 이미 없애드렸잖아요. 자기에 들어누워서 밸런스 패치하게 만드는 것도 그거 우리 전문이거든. 법은 사회의 패치 노트고, 그지요? 쉽진 않겠지만 게임법 계속 건드려서 게임 검열의 잔당들도 계속 소탕해 나가 봅시다. 말씀 맞다나 소탕당하는 게 좆같으시면 금배지들 후장 빨아서 게관위 보호법 만들어갖고 투쟁해 보시든가.
단간론파 팬 여러분, 제가 모자란 사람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요. 제가 그때로 다시 돌아가잖아요. 그래도 똑같이 합니다.
요! 맹숙이 누님요! 그 아직 계신겨?